열왕기상 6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조 앞 주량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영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넓이는 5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넓이는 6규빗이요 셋째층 다락의 넓이는 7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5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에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소 사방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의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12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 중에 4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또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흔히 TV나 뉴스를 통해서 피의자를 체포하고 압송하는 모습을 종종 봅니다. 피의자는 죄를 범하였다고 의심되는 사람을 말하죠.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사회적인 관심을 모으는 범죄인 경우에 많은 기자들에 둘러싸여서 이렇게 압송당하는 장면이 소개되기도 합니다. 인권보호의 차원에서 옷이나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또 수갑 찬 손을 이렇게 수건을 두르기도 하지만 보통 피의자들은 이렇게 수갑을 차고 또 고개를 푹 숙이고 있죠. 사람들은 이렇게 죄를 짓고 떳떳하게 사람들 앞에 서지 못합니다. 오늘 성경은 십자가 사건을 두고 예수님 붙잡히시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체포 장면은 이러한 다른 체포 장면들과는 사뭇 다르지요. 격하게 저항하지도 않습니다. 또 부끄러운 듯 웅크리고 계시지도 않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리고 당연하다는 듯이 예수님은 당당하게 사람들에게 붙잡히십니다. 우리는 앞서 17장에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신 예수님의 사역의 이 핵심이 어떤 것인지를 이 기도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과 하나이신 것처럼 제자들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이 바로 오늘 함께 나누는 18장 말씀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체포와 신문, 그리고 수난과 십자가에 대해서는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을 보면 다른 복음서들과는 다른 부분이 많죠. 신문 과정이나 또 십자가 처형의 세부적인 이런 묘사는 요한복음이 가지는 특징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지만 사도들 중에 이 요한은 요한복음을 쓴 저자죠. 이 요한은 수난의 과정을 현장에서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겟세마네 기도도 그렇죠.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옮기시옵소서라는 기도는 요한복음에 나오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고뇌와 또 번민하는 이런 모습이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죠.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강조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17장의 대제사장적 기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자가의 사건을 영광스러운 사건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수난 받으시는 이러한 장면도 성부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용감하고 또 당당하게 받으시는 모습으로 표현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예수님의 체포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이 예수님의 체포 장면에도 이러한 예수님의 자발적인 모습을 강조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내가 그니라.
이러한 체포의 과정 속에서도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특별한 모습을 그리고 있죠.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이 구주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다짐하는 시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놀라우신 신적인 권세를 봅니다. 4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유다의 배반에 의해서 붙잡히시고 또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임당하는 이 모든 사건을 미리 아셨습니다. 우리를 위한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한 그 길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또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음을 알리기 위해서 또 성경을 응하게 하시려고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붙잡히시는 과정까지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이 예수님의 놀라운 신적인 권세를 나타내는 장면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이죠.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이어지는 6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지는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어 표현으로는 I am, 성경 원어인 헬라어로는 ἐγώ εἰμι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죠. 요한복음에서 이 ἐγώ εἰμι라는 표현은 독특한 표현입니다. 7가지의 예수님의 자기 계시의 표현들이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와 같은 ἐγώ εἰμι의 표현들이 7번이 등장하죠. 바로 이곳에 예수님을 붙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동일한 표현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그니라. 더욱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거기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신적인 권위 앞에 눌려서 엎드려졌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피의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떤 잘못이 있어서 죽어야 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오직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하여서 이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붙잡히신 것입니다. 그분의 이런 신적인 권위 앞에 모든 사람이 무릎 꿇었던 것처럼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시고 또 위엄 있으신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모두도 바라보고 또 인정하는 가운데 그분 앞에 우리도 함께 엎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체포되는 순간에도 자신의 제자들을 보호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자발적으로 체포에 응하시면서 제자들을 보내달라고 요구하시죠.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체포되지 않은 것은 자발적으로 체포되신 예수님의 요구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이 상황에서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체포되고 또 고문과 신문을 당했다면 제자들은 아마 견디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배신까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유다의 배신을 알고 계셨고 베드로의 부인도 알고 계셨습니다. 다른 나머지 제자들도 연약함과 두려움 속에서 흩어질 거라는 것까지 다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고 제자들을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먼저 이들을 보내도록 요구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7장 12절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이 대제사장적 기도 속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이 유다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제자들을 잃지 않으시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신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에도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을 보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사랑하시는 제자들을 위해서 지키시고 또 보호하셨습니다. 자신이 위협당하고 체포당하고 고난당하고 십자가 지셔야 하는 그 상황조차도 자신의 안위를 챙기기보다 제자들의 안위를 염려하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을 이처럼 보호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마도 제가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면 이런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참 다행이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서도 예수님을 등지고 떠나야 하는 마음이 참 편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런 연약한 나를 아시고 베풀어 주신 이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했겠죠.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버리시면서까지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셨던 이 사랑의 예수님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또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자신이 붙잡히신 이런 과정 속에 폭력이 아닌 평화를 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붙잡히시자 제자 중 한 사람인 베드로는 불같은 자신의 성격대로 의분을 품고 그만 칼을 휘두르고 말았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요한복음에서는 그 칼을 휘두른 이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는 사실을 말씀하시죠. 베드로는 그 칼로 이 말고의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 휘두른 칼을 피하다가 말고의 귀가 잘려버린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꽂아 넣으라. 다른 복음서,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아버지께 구하여서 내가 12군단이 더 되는 천사를 보내게 하실 수 없는 줄로 아느냐라고 베드로를 책망하시죠. 예수님은 지금 그럴 능력이 없어서 붙잡히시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누가복음을 보면은 오히려 예수님은 말고의 귀를 만져주시고 또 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말씀합니다. 이것까지 참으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기 위해서는 붙잡히시고 고난 당하셔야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하는 것은 오히려 예수님의 이 오신 목적을 이루는데 방해되는 행동이라는 거죠. 또 더 나아가서 그 방법이 폭력이나 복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또 우리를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기 위해 하기 위하여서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어떤 억울하고 또 분한 상황 속에서도 품고 용서하는 것을 말합니다. 누구라도 당연히 화내야 하는 그 이런 일까지도 참는 것입니다. 나에게 악한 일을 하는 사람조차 악으로 되갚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억울한 사람이 우리 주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이 보여주신 이 모습이 바로 우리가 따라야 할 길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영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Who is guilty believes that all men speak of him. 죄 있는 사람은 세상 사람이 모두 자기를 욕하는 걸로 보인다. 즉, 죄 있는 사람은 두 다리 뻗고 못 잔다라는 말과도 같은 의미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체포가 피의자의 신분으로, 죄인의 신분으로 붙잡힌 체포였다면 예수님처럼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내가 그니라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다 엎드릴 만큼 신적인 권위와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끝까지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붙드시는 분입니다. 폭력이 아닌 평화를 원하시고 또 용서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권세 앞에 우리도 무릎을 꿇고 또 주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감사하는 가운데 예수님 걸어가신 방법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평화와 또 용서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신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 없으신 주님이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을 바라볼 때 죽음 가운데 놓인 우리 죄악과 비참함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 신적인 권위와 권세 앞에 모두가 무릎 꿇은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그 발 앞에 엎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 걸으며 화평의 왕으로 오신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화평을 이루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